다음은 듣기 평가를 위한 시험 녹음 부분입니다. 감독관과 수험생은 녹음된 내용을 들으면서 녹음 씨디의 상태가 좋은지, 소리의 크기가 적당한지, 시험장 주변에 소음이 없는지 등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있을 때에는 씨디를 정지시킨 후 조치를 취해 주십시오. 음악이 끝난 후에 듣기 평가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삼 급 이 회 실전 모의고사.
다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을 고르십시오. 한번 읽겠습니다. 일 번. 고객님, 뭐 찾으시는 모델이 있으세요?
그건 아니고 부모님이 쓰실 거라 화면이 좀 큰 걸 찾고 있어요.
어르신들에게 인기가 많은 기기는 여기 있습니다. 이 번.
두 사람이 함께 타는 자전거는 처음인데.
나도 처음이야. 앞에서 내가 열심히 페달 밟을게.
응, 나도 도와줄게. 걱정 마.
삼 번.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자신의 건강 상태가 어떠한지에 대해 물어본 결과 절반이 넘는 오십일 퍼센트가 나쁘다라고 응답했습니다. 앓고 있는 질환으로는 고혈압이 가장 많았고 기타 만성질환, 당뇨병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을 고르십시오. 한번 읽겠습니다. 사 번. 저 내일 민정 씨네 집들이에 못 갈 것 같아요.
왜요? 무슨 일이 있어요?
오 번.
어, 시험 기간이라서 도서관에 자리가 없네.
그러네. 그럼 우리 커피숍에 가서 공부할까? 육 번. 민정 씨, 클래식 음악 좋아한다고 했지요?
네. 그런데 왜요?
칠 번. 집 앞에서 공사를 해서 그런지 먼지가 심하네요.
맞아요. 그래서 창문도 못 열어 놓는다니까요.
팔 번.
준기 씨, 보고서 마감이 오 일밖에 안 남았는데 서둘러야 하지 않아요?
아직 시간 많이 남았잖아요. 서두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한번 읽겠습니다. 구 번.
친구 생일인데 뭘 선물해야 할지 고민이야.
친구에게 필요한 물건이 좋지 않을까?
그런데 무엇이 필요한지 모르겠어.
그럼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는 게 어때? 십 번. 이번 축제 노래자랑 대회에서 부를 노래 말이야. 어떤 노래가 좋을까?
글쎄, 아직 잘 모르겠어.
그럼 우리 수업 끝나고 노래방에 가서 골라보자.
좋아. 수업 끝나자마자 정문에서 만나.
십일 번.
저 회원 카드를 하나 만들고 싶은데요.
아, 회원 카드요? 우선 번호표 뽑으시고 앉아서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번호표는 뽑았어요.
그럼 신청서 먼저 드릴 테니까 표시한 데 다 써주세요. 그리고 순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십이 번.
김준기 씨, 직원 연수 준비는 잘 되고 있지요?
네. 그런데 연수 때 특강해 주실 분을 아직 못 구했는데요. 고객 심리 쪽으로 모셔야 하는데 마땅한 분이 없네요.
그래요? 제 대학 지도 교수님이 고객 심리 전공인데 한번 부탁해 볼까요?
정말요? 그럼 고맙지요.
다음을 듣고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십시오. 한번 읽겠습니다. 십삼 번.
여보, 내일 일찍 일어나야 하니까 어서 자요.
당신 먼저 자요. 나는 아직 할 일이 있어서요.
할 일이 그렇게 많아요?
네, 좀 많네요. 오늘 일찍 자기는 틀린 것 같아요. 십사 번.
본교 취업 지원팀에서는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이틀 동안 본교 체육관에서 성공적인 면접이라는 주제로 특강과 상담을 진행합니다. 특강과 상담은 대기업 인사 담당자 출신 전문가가 진행하는데 특강이 끝난 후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 대일로 개인 상담이 진행됩니다. 관심 있는 학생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오 번. 정부에서는 매년 십일월 일일부터 한 달간 불조심 강조의 달로 정하고 있습니다. 십일월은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는 데다가 전열기구 사용이 늘어나면서 화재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화재 예방에 특별히 유의해야 하는데요. 특히 산불 예방을 위해 화재 예방 감시원을 투입해 산불 취약 지역에 대한 감시와 쓰레기를 태우는 행위 등을 단속할 예정입니다.
십육 번.
이곳에는 중학생 해설사가 유적에 대해 설명해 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곳에서는 또래 청소년들이 유적지를 방문하면 중학생 해설사가 직접 친구들에게 유적에 대한 여러 지식을 알기 쉽게 설명해 줍니다. 벌써 일 년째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청소년 눈높이에 맞는 설명을 할 수 있어 저희 유적지를 찾는 청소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을 듣고 남자의 중심 생각을 고르십시오. 한번 읽겠습니다. 십칠 번. 이 호텔이 교통이 편리하겠다. 우리 이 호텔로 예약할까?
이 호텔은 너무 비싼 것 같아. 여행 기간 내내 여기서 지내면 경비가 너무 많이 들지 않겠어?
여행지 숙소는 좀 비싸더라도 교통이 편리해야 해. 숙소 근처 교통이 불편하면 교통비도 많이 들 거야. 십팔 번.
아이들이 볼만한 책, 인터넷 서점에서 사는 게 어때요? 배송도 빠르고 편리하잖아요.
책은 직접 보고 사는 게 좋지 않을까요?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요즘엔 미리 보기 기능도 있고 독자들의 평가도 볼 수 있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아이들 보는 책은 직접 보고 다른 책과 비교해 가면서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십구 번.
봉사활동을 해보고 싶은데 처음이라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시청에서 연말에 있을 문화행사 자원봉사자를 모집한대요. 한번 신청해 보세요.
그럴까요? 준기 씨도 해본 적 있어요?
네, 몇 번 해봤는데 꽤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경험도 되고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어서 아주 좋았어요. 이십 번.
원장님, 이 어린이집은 아이들을 위한 체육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다섯 살에서 일곱 살 사이의 아이들에게 이 프로그램이 어떤 도움이 되나요?
이 또래의 아이들은 집중력이 좀 떨어지지만 에너지가 넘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서처럼 한자리에 조용히 앉아서 하는 것은 싫어합니다. 따라서 독서 같은 걸 강요하는 것보다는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탁구 같은 운동을 배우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체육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아이들도 좋아하고 무엇보다 아이들의 집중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